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에, 지난 토요일 새벽에 에, 하나님이 아름답게 여기시는 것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 하나님이 보실 때 아름다운 것이 무엇인가? 에, 먼저는 복음을 전하는 발이다. 복음을 전하는 발. 에, 로마서 십 장 십육 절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모든 발이 아름다운 게 아니라 어떤 발이 아름답다고요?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라. 좋은 소식, good news. 좋은 소식이 여기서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세상에서 좋은 소식은 뭘까요? 어떻게 하면 돈 많이 벌을까? 돈 버는 일에 관심 많잖아요? 뭐 좋은 소식이죠. 또 요즘 현대인들의 관심은 건강이죠. 예, 어떻게 하면 건강을 잘 지켜갈 수 있을까? 좋은 소식이죠. 하지만 여기에 좋은 소식은 그런 것이 아니라 아, 복음입니다. 복음. 복음을 전하는 발. 그러면 복음은 뭐예요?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자체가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들려줬을 때 우리가 아는 대로 가장 큰 기쁨이에요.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은 몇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온 백성에게 미칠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일까요? 예수님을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하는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생명공학의 발달로 우리 인간의 수명이 길어진다. 여러분, 길어진다. 백 세시다. 내가 다 백 세 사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아, 나도 이제 백 세라고 하는 그 소망을 가져봅니다. 또 더 이제 발달하게 되면 인간의 수명은 더 늘어날 거예요. 그러면 그런 뉴스를 받을 때, 아, 내가 아직 살아갈 날이 아직도 많구나, 이런 생각을 가져보면서 마음에 또 기쁨도 가지지 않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는 뭐 수명 조금 연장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 영생이에요.
죽어도 다시 산다는 축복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좋은 소식의 이 주인공, 우리가 어디 아팠는데 명의를 만났다. 어떤 사람이 그 병을 앓고 있다. 그 사람에게 어느 병원에 그 의사를 소개할 때 그 의사를 통해서 그 병을 치료받고 난 다음에 얼마나 좋은 소식이겠어요. 그런데 영생을 얻는다, 이 소식을 전한다. 그래서 하나님 보실 때 인정하는 아름다움은 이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또 하나는 형제의 연합이라고 했습니다. 형제의 연합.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왜 형제가 연합하는 일이 아름다운 일일까요? 저는 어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럼 많이 모인다고 아름다울까? 무조건 많이 모인다고 아름다운가? 좋은 일인가? 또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많이 모여서 얼마든지 작당을 하고 나쁜 일을 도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조건 뭉쳐야 좋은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남을 해치는 일에 많이 모이면 모일수록 악의 파급 효과는 더 큰 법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모인, 모인 자체가, 많이 모인 자체가 아름다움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섬김으로 나가야 됩니다. 많이 모여 마음 앞에 선한 일에 힘을 써야 하는 것이죠. 선한 일은 결국 무엇이겠습니까? 선한 일은 남을 섬기는 것입니다. 봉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형제의 연합을 선하고 아름답다 이렇게 인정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산의 성도 여러분, 시월 첫날입니다. 이제 가을의 분위기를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계절입니다. 우리나라의 가을은 애국가 가사에 나올 만큼 아름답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아름다운 청명한 가을 하늘을 한번 바라보시고 또 긴 호흡을 해 보십시오. 건강한 느낌을 갖게 될 것이고 부자가 된 느낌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 좋은 계절에 하나님께서 아름답다고 인정하시는 삶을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지난주일 서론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일반적인 크로노스의 시간 안에서 하나님과 관계된 카이로스의 시간을 넓혀 가야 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카이로스의 시간을 확보하는 것일까? 앞에서 말씀드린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에 부유하게 사는 일입니다.
가을은요, 열매 맺는 풍요로운 계절입니다. 교회 앞 현수막배 보게 되면 이 가을에 열매를 맺게 하소서 하고 다섯 가지의 열매가 기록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기도의 열매, 회개의 열매, 감사의 열매, 성령의 열매, 빛의 열매입니다. 여러분이 가꾼 곡식이 있다면 탐스럽게 맺히기를 원하겠지요. 여러분이 수고한 대로 이 가을에 풍성한 열매를 수확할 수 있다면 마음에 잔잔한 행복이 찾아오겠지요. 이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가꾸시는 농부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 예수님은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기르시는 분이십니다. 창조지, 창조하신 만물을 오늘도 쉬지 않고 다스리시고 조성하시고 가꾸어 가십니다. 특별히 당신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을 다스리시고 가꾸어 가십니다. 이런 면에서 가꾸시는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쭉정이가 아니라 탐스러운 열매입니다. 우리가 맺어야 할 열매들이 풍성하고 탐스럽고 아름답게 맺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텃밭에 가꾼 채소 하나도 잘 자라면 그것을 볼 때마다 얼마나 마음에 큰 기쁨이 있습니까? 우리 농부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노라면 참 힘들죠. 어렵죠. 그래서 고생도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면서 맺어야 할 열매들을 풍성히 맺으면 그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큰 기쁨을 느끼시게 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산의 성도 여러분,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귀한 열매는 영혼 구원의 열매를 맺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불신자들에게 달려가야 됩니다. 주님은 지금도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에 전파하는 이가 없이 들으리요. 우리가 지금 새벽마다 로마서 말씀을 읽어가고 있는데 바로 이런 말씀들이죠. 전파하는 이가 없이 어찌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듣겠느냐. 우리를 먼저 부르심은 이 일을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파하는 이가 없이 들으리요. 안타까운 마음으로 외치고 있습니다. 이 간절한 외침은 농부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어느 날 이사야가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어떤 말씀을 듣게 됩니까? 이사야 육 장 팔 절에 보게 되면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음성에 즉시 남에게 가기를 원하지 않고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응답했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추수할 것이 많은데 일꾼이 없다라고 탄식하시면서 주님은 이 시대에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시월 첫날 우리 깃전에 말씀하십니다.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그때 이사야처럼 우리도 여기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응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왜? 우리는 사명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 한 절 다시 한번 펴 있으면 읽어볼까요? 삼 장 빌립보 삼 장 삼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아멘. 유대인들은요, 할례 받은 것을 자랑했습니다. 그 자체가 특권이라고 여겼습니다. 더 확대해보면 할례 받음은 곧 구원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사도행전 살펴보는 것처럼 기독교에 입교한 유대인들조차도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아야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심지어 강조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구원은 할례를 받음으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를 받게 한 것일까요? 이 할례는 요즘 그 어린아이들을 태어나면 에, 포경수술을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남자의 생식기를 포피를 걷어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걸 볼 때마다 나는 하나님의 선민이구나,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이걸 경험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픔과 그 고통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과 늘 생각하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하나님의 선민이다, 나는 이제 하나님의 선민답게 살아야 된다. 이걸 자꾸 고백하기 위함이었어요. 이게 이제 신약에는 세례죠. 우리가 세례를 받음으로 일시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세례는 내가 예수 믿기로 선포했다는 거예요. 그 공동체에서.
세례가 구원의 조건은 아닙니다. 할례가 구원의 조건이 아닌 것처럼 세례를 받아야 구원의 조건은 아니에요. 구원은 누가 말하게도 예수를 믿음으로 해요. 그럼 왜 세례를 받습니까? 구원의 조건도 아닌데. 왜 성도의 그 의무가 되는 것이에요? 내가 세례 받았으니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선민으로 구별되어 살아겠다고 하는 다짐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할례를 받아야 한다, 할례를 받아야 한다, 할례는 노래하면서 선민답게 살지 못하고 영적인 것만 추구하며 살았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을 멀리하게 됐고 자연스럽게 우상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진정한 할례가 무엇인가, 누가 진실로 할례파에 속한 사람인가 말씀합니다. 진정한 할례파는 혈통적인 유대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구원자 예수를 자랑하는 사람이다. 구원자 예수를 자랑하는 사람이 진정한 할례파다. 또한 세상적인 힘과 지식으로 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할례파라라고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진정한 할례파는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사랑하는 우리 성산의 성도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문제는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르고 예수를 신뢰한다고 하는데 결국은 내 생각과 내 경험을, 때론 내 배운 지식을 앞세울 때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기보다는 내 경험과 이성을 더 신뢰합니다. 왜 그럴까요? 말씀대로 살면 손해볼 것 같습니다. 말씀대로 살면 세상에 뒤처질 것 같습니다. 말씀대로 살면 힘들고 고난의 길이고, 말씀대로 사는 길은 나누고 베푸고 섬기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왜요? 이기적인 세상 속에서 다른 사람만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들도 얼마나 이기적인 모습으로 가득 차 있는 존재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이기적인 모습에서 탈피하여 이타적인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합니다. 어느새 기도보다는 내 경험이 앞장서 가고 있습니다. 내 경험대로 내 지식을 앞세우다 결국 안 되면 그러면 그때 기도를 한번 해볼까? 말은 항상 하나님이 내 삶의 일 순위라고 하는데 행동을 보면 항상 이 순위, 삼 순위로 밀려 있습니다.
아름다운 시월 한 달을 살아갈 때 다시금 말씀 위에 세움을 받고 세상적인 그 어떤 것을 의지하거나 신뢰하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썩어질 것 세상 것 자랑하지 말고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을 자랑하고 시월 한 달 동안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팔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 오늘 제목과 더불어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누가 진정한 할례파인가? 누가 진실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농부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가을에 맺어야 할 열매는 무엇일까? 이 물음에 대해서 결론적으로 한번 답을 찾아봅시다. 본문 시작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이 말씀이 있죠. 여러분, 교회는 공동체입니다. 공동체란 사람들이 모여 있다는 말입니다. 교회는 적든 많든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도들이 모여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기본적으로 교회는 예배하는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예배와 분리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 예배를 강조합니다. 예배 잘 드리면 성도답게 살 수 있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예배 실패는 곧 영적 전쟁의 실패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예배는 신앙생활의 성공의 잣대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주일 예배 드리는 일은요, 목회자 혼자, 사역자 몇 명, 중직자 몇 명만 이렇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섬기는 많은 동역자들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주일에 한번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일을 생각해 보십시오. 다양한 부분에서 섬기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번 총회에 영락교회에서 했는데 육백 명의 사람들이 훈련을 받고 섬겼다라고 어제 기독공보에 나왔더라고요. 둘째 날 어떤 이제 다들 노란 유니폼을 위에 입고 봉사들을 하시는데 자기들이 취해서 정말 서빙들을 참 잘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떤 분이 와서 저를 아는 체예요. 보니까 지난번 교회에 다니시다가 아 이제 벌써 이제 영락교회를 간 지 이십이 년 돼서 이제 권사님이 되셨더라고요. 너무 반가워서 또 저에게 그 다음날 책을 한 권 줘서 저도 이제 설교집 두 권을 전달해주고 그랬었는데, 목사님, 제가 내일 책 드릴 텐데 우리가 안내하면서 이박 삼 일 동안 핸드폰을 가지고 활동할 수 없습니다.
<laughs> 현대인의 필수품 핸드폰 아닙니까? 아, 그런데 천오백 명의 전국에 온 총대를 섬기는 일에 예, 핸드폰조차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면서 잘 섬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영락교회에서 이십삼 년 만에 이제 총회가 열렸는데 아주 은혜롭게 총회가 잘 됐어요. 그 은혜롭게 잘 진행된 한 면에 바로 육백 명의 예, 섬기는 손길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도 주일날 보십시오. 일찍이 주일학교 교사로, 또 찬양대원으로, 안내원으로, 헌금위원으로, 재정부에서, 친교실에서, 방송실에서, 또 운정, 다양한 곳에서 섬김의 손길들이 있습니다. 이는 마치 우리 몸의 많은 지체들이 각자 자기 역할을 잘 감당함으로 건강한 몸을 만들어 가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주님의 몸이라고 말합니다. 모든 봉사자들이 자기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면 건강한 교회를 세워갈 수 있겠지요. 오늘 본문에 봉사와 더불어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냥 봉사라고 하는 단어만 강조하는 것이라 정말 중요한 수식하는 단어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말합니다. 어느 단체나 섬기고 봉사하는 수고하는 손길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끝까지 충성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열심히 있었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섬기는 마음이 변질됩니다. 봉사하면서 상처받기도 하고 상처 주기도 합니다. 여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내 생각, 사람의 생각으로 봉사하기 때문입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섬기기 때문입니다. 요즘 자동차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자동차를 타다가 오일뱅크에, 주유소에 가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어느 주유소든지 사람이 직접 주유를 했어요. 그런데 요즘은 이제 인건비 때문에 그러는지 셀프 주유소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우리 동네에 있는 주유소도 이제 셀프 주유소인 것을 보게 돼요. 이제 처음 혼자 셀프 주입을 하려면 예, 좀 당황하기도 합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것이지? 그리고 당황을 잘못하면 거기에는 분명 휘발유가 있고 또 등유가 있잖아요. 저 경유가 있잖아요. 그러면 휘발유 차는 휘발유를 넣어야 되는데 잘못하면 그냥 경유를 넣는 경우가 있어요. 막 그러면 이제 자동차의 고장의 한 원인이 되기도 하지요. 휘발유를 넣어야 할 자동차에는 반드시 휘발유를 넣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안전하게 운전하고 목적지까지 갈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봉사할 때도 그렇습니다. 봉사하는 일에 인간적인 이물질이 들어가면 봉사의 마음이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어떤 이들은 봉사할 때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취미생활입니다. 교인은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어느 교인은 정말 음악 전공을 해서 뭐 계속 찬양대에서만 봉사했다. 나는 찬양대만, 다른 건 않겠다. 의도적으로 바꿔서 다른 데 부서에서 이제 섬길 수 있도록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어떤 타성에 젖어 있거나 내가 좋아하는 내 입맛대로 봉사하려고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인 것이죠. 맡겨진 부분에 전문성이 없어 잘못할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요, 어디든지 섬기고자 하는 마음, 태도 아니겠어요? 섬기려는 마음, 충성하려는 마음, 누가 알아주지 않을지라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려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렇게 섬기고 봉사할 수 있을까? 이 물음의 정답은 성령으로 봉사입니다. 오늘 제목처럼 성령으로 봉사하는 거예요. 성령으로 봉사하면 섬길 수 있음에 감사할 뿐입니다. 성령으로 무장하여 봉사하면 힘들지만 끝까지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봉사하고 섬길 때 여러분, 그 누가 잘한다고 칭찬하던가요? 잘하다가도 한 가지 잘못하면 예, 지적이나 하고 뭐 이렇잖아요. 그래도 우리가 벧세메스로 가는 암소처럼 묵묵히 할 수 있는 것은 성령으로 충만한 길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섬기면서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땅에서 칭찬받고 상급받으면 하나님 앞에 서서 받을 것이 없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섬김을 다 주목하고 계십니다. 반드시 기억하고 계시고 훗날 하늘의 복과 땅의 복으로 갚아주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교회를 봉사하고 섬기는 자들은 그러므로 무엇보다도 사람이 알아주기를 바라기보다는 하나님 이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나 같은 부족한 게 것에 이것을 맡겨 일할 수 있게 섬길 수 있게 해주사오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일할 때마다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십시오. 사모해야 됩니다. 그래야 잡음 없이 신실하게 교회 공동체의 덕을 세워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섬기는 곳입니다. 교회는 봉사하는 곳입니다. 감사와 기쁨으로 섬기기 위해서는 주님의 섬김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주님은 일생 섬기셨어요. 왕이신 그분이 섬기셨어요. 선생이신 그분이 제자의 발을 섬기셨어요.
주신 그분이 종의 마음을 알고 헤아리고 섬기셨어요. 창조주신 그분이 피조물을 섬기셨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봉사하는 자에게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힘으로 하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 역시 빌립보의 성도들과 오늘 새벽을 깨운 황정 직분자 우리 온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섬길 때 내 힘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이 섬김이 우리 교회를 평안케 하고 우리 교회를 부흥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같이 주신 말씀 붙들고 하나님 좋은 계절입니다. 하나님의 인정하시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 특별히 아름다운 발은 아름다운 발을 우리가 소유할 수 있게 하셔서 복음을 전하는 시월 한 달 되게 하시고, 또 형제의 연합이 아름다운데 우리가 마음을 아파해 오늘 주신 말씀처럼 성령 충만하여 예, 봉사하고 섬겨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는 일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